핀란드 조용한 나라라고요? 그건 낮 이야기고 밤에는 속으로 불타오르죠. 오늘은 핀란드 헤비메탈 문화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왜 이 작은 북유럽 국가가 헤비메탈의 천국이라고 불리는지, 그리고 제 어린 시절의 추억까지 공유할게요. 안녕하세요. 율라이프의 율리아입니다. 작은 북유럽 국가 핀란드에서 왔습니다. 샬랄랄랑. 네, 저 이제 마이크 생겼습니다. 아직 사용하는 방법을 잘 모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핀란드는 왜 헤비메탈을 사랑할까? 이제 핀란드의 인구는 550만 명인데 저희 헤비메탈 밴드는 3,000개 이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1인당 메탈 밴드 수가 세계적으로 1위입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알려드릴게요. 핀란드는 겨울은 길고 어둡고 그리고 저희는 감정을 잘 바깥으로 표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요? 바로 음악으로 푸는 거죠. 핀란드에서 헤비메탈 문화 교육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시작돼요. 저도 어렸을 때, 초등학생 때 벌써 친구들이 Children of Bodom 열심히 듣고 있었습니다. 안 들었던 학생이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도 들었습니다. 알렉시 라이호는 레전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언니 따라서 HIM에 빠져 있었죠.
When you die tonight for love, baby, join me in death.
빌레 발로, 감성, 고딕, 로맨스, 이 메탈의 결정체. 또 이제 빌레 발로는 좀
But already we are considering escape from this world.
섹시하죠. HIM은 조금 더 부드럽지만 굉장히 인기 많았습니다. 핀란드만 아니라 미국까지 HIM은 인기가 엄청났어요. 그 감성이 있잖아요. 비 오는 날에 어둡고 혼자서 창문 바깥으로 보면서 HIM을 듣고 있는 이런 감성? 약간 개인적으로 영화 안에 있다라는 상상을 하면서. 무슨 감성인지 아시죠? <laughs> TUSKA는 바로 핀란드에서 매년 열리는 가장 유명한 헤비메탈 축제예요. 방문 아주 아주 많이 추천드려요. TUSKA는 고통의 도시인데 분위기는 평화롭고 힐링의 그 자체입니다. 엄청 작은 아기들도 귀마개 쓰고 엄마 아빠랑 같이 메탈 들으러 와요. 그리고 물론 빠질 수 없는 거는 사우나촌. 사우나촌까지 있어서 아주 힐링하고 메탈 듣고 감정은 다 풀고 갈 수 있습니다. 아주 핀란드스럽죠? 그리고 우리 메탈 문화 교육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저희는 이제 아기용 메탈 밴드도 있어요. Hevisaurus. 짜잔. 핀란드의 Hevisaurus란 어린이 메탈 밴드가 있어요. 공룡 분장하는 아저씨들은 메탈로 이 닦자, 뭐 잠자자 <laughs> 이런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우리 핀란드 애들은 메탈로 자장가도 듣고 잠을 자요. 이거 확실히 핀란드 문화라는 거는 인정하십니까? 핀란드 사람들은 감정을 겉으로는 잘 안 드러내요. 하지만 메탈을 통해 자기의 슬픔, 분노, 철학적인 이야기 이런 거를 전합니다. 핀란드 사람들한테 메탈은 그냥 단순한 음악의 장르 아니고 정서이고 언어예요. 아마 많은 분들은 핀란드에서 메탈 없이 더 우울하고 슬플 거예요. 제가 만났던 메탈 밴드 멤버들은 보통 아주 착하고 친절하고 사실 웃음도 많을 때 있어요. 안에 있는 분노와 슬픔을 음악으로 보니까 일반적인 생활에서는 아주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메인 팁은 핀란드 가실 때 어둡고 무서워 보여도 무서워하지 마시고 Children of Bodom 이야기를 하면서 말 좀 걸어보시면 무조건 친구 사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어땠나요? 혹시 좋아하는 한국 메탈 밴드도 있어요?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한국의 메탈 밴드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저는 율라이프의 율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moi moi.
I am hunting, Diving from the sky above, looking for more and more once again. All I wish was to be free. All I wish is to dream again.
핀란드가 메탈 강국이라 관심이 많은데 한번 가볼 계획입니다. Nightwish, Stratovarius, Children of Bodom 이런 밴드 좋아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이런 댓글은 user Celestis1가 남겨줬습니다. 아, 그리고 그 계기로 제가 오늘의 영상 찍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아하는 거는 Nightwish입니다. 어렸을 때 제일 친한 친구도 Nightwish 너무 좋아하고 제일 좋아하는 밴드였어가지고 초등학교 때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